DIP 스위치 지금은 off, on, off, off. DIP 스위치 off, on, off, off. 연속 운전, 수동 엔진 정지, 오른쪽에 sleep, 오른쪽으로 놔야 된다는 거지. 어디 여기에 sleep. 여기 보면 PS, 지금 왼쪽에 놓은 게 이게 low 운전, high 자동 정지. PS 왼쪽으로 되어 있는 거, 이거 왼쪽으로 되어 있지 지금. 그리고 오른쪽으로 놓으면 수동 운전 엔진 정지, 수동일 때 오른쪽에 낼 때 정지하는 거. DIP 스위치는 off, off, on, on, off, off, on, on, off. DIP 스위치 조정하는 거.
아유, 문을 열어놔갖고 다 부서졌네.
이게 지금
아이, 다 돼야지, 이거 그냥 놔두면 부서지지, 이게.
다 박아드릴게요.
그럼, 아유, 열어놓으면 안 돼.
이게 모터가 완전히 이게 magnetic이 달라붙었거든요.
응?
이게 저 모터가 지금 되게 망가져 가지고 이게 지금 magnetic도 아예 달라붙어 있어요.
응.
아예 저기 작동 못, 지금 이거 튀어나와야 되는데 이거 만약에 선을 연결하면 연결하고 모터 돌리면 전체가 다 떨어져 버려요 지금. 저 모터가 망가져 가지고.
근데 모다 저걸 사용을 안 하는데 왜 고장나지? 다른 거 스위치가 고장났다면 이해가 가요.
예.
근데 모다는 사용을 안 했잖아요. 근데 사용을 했다 그러면은 뭐 사용해서 뭐 움직여서 그랬다는데 다른 게 뭐 스위치가 나갔다든가 뭐 컨트롤 박스가 나갔다든가 하면 이해가 가는데 저 모다는 기계란 말이죠.
예. 예. 그렇죠. 기계인데 저 펌프가 이제 앞에 펌프가 되게 좀 예민해요.
예.
자주 좀 한 번씩 돌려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건 터빈 펌프가 돼서 이거 볼루트 펌프하고 또 틀리거든요. 조그마한 이물질 같은 것만 껴도 저 모터가 저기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그 정확히 뭐 원인을 뭐라고 저희들이 뭐 때문에 저게 고장났다고 그렇게는 할 수가 없고, 일단은 저기 저 모터가 일단은 지금 타 있는 상태예요.
예.
완전히 망가진 상태고, 그걸로 인해서 이게 지금 마그네틱도 망가져 있고.
그렇게 하면 뭐다, 그 고장난 게 이해가 안 가네.